그 책을 한 권 집에 갖다 놓으면은 저가 집에 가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. 전에는 여자 신도들이 <laughs> 여성 불자들이 팔, 구십 퍼센트예요. 백 명 오면 남자 열 명 올까 말까요. 그래 남성분들이 이 좋은 가르침을 접할 시간이 없잖아요. 책을 집에 갖다 놓으면 시간 날 때 한번 보거든. 어? 이리 와봐라. 저기 자기 부인하고 경어를 써야 되는데, 여보 이리 와 보시오 안 하고 이리 와봐라. <laughs> 너가 스님이 절에 온 지 얼마 안 됐지? 한다. 왜요? 내보다 사회를 더 잘 아네, 책 보니까. <laughs> 스님이 다섯 살에 스님 돼가지고 지금까지 하는데 뭐 얼마 안 돼요. 아, 어째 이렇게 사회를 이렇게 많이 할까? 책 보니까 내가 배울 점이 많다. 그런데 속으로는 아하, 이래서 우리 집 사람이 우리 마누라가 절을 이래 자주 가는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? 여보, 나도 한번 가볼까? <laughs> 그래서 따라와요. 몇 번만 따라오면은요, 마누라보다 지가 더 잘 나와요. 그래 효과 있잖아, 그렇죠? <laughs> 그래.